찬송가 삼백오십사 장, 삼백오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어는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들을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비곤지 않네. 성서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비곤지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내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내 강건하리라.
삼백오십이 장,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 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누구 내 거느리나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 주께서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중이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적점하고 곡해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까? 우리가 십자가 군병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신갑주를 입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복음의 띠를 띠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아갈 때 세상 앞에서 골리앗 같은 세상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셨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가 세상을 능히 이기는 자 될 수 있도록 좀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어린 양 보혈의 피로 나아감을 기억하며 원합니다. 그렇게 이 새벽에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새벽에 함께 말씀 읽고 나아갈 때 성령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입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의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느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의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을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히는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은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오늘날 우리는 다양한 형태의 권세와 유혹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물질주의, 명예, 또 세속적 가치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권세에 현혹되지 말고 하나님의 영원한 권세를 바라보라고 권면합니다.
요한은 십삼 장에서 사탄이 부리는 두 짐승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바다에서, 다른 하나는 땅에서 올라오는 두 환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탄이 부리는 두 짐승 중 첫 번째로 등장하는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다룹니다. 요한은 이 짐승의 본질과 활동을 묘사하며 성도들에게 믿음과 인내로 마지막 때를 대비하라고 권면합니다. 함께 말씀을 통해서 짐승의 권세와 정체를 살펴보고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살아가야 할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십삼 장의 시작은 십이 장의 마지막 부분과 연결됩니다. 십이 장의 십칠 절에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모래 위에 있던 용은 결국 하수인 짐승 하나를 육지로 불러냅니다. 그 짐승의 모습을 기록하기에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다니엘서 칠 장을 연상하게 합니다. 그 본문에서 네 짐승, 사자, 곰, 표범, 열 뿔을 가진 짐승이 나왔습니다. 그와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이 네 짐승을 고대 제국들을 상징하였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우선 바다를 알아야 됩니다. 바다는 열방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여기서 바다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왔다고 하였습니다. 열방의 권세를 가지고 나타났다는 것을 말한 듯 싶습니다. 짐승의 머리에 적힌 신성모독의 이름들은 로마 황제가 자신의 신격화하였던 것을 호칭을 연상하게 합니다. 이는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교만을 말하는 듯 싶습니다. 이 절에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다에 올라온 이 짐승은 로마 제국으로 말하는 것일까요? 그럴 수도 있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하는 모든 대적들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즉 적그리스도의 모든 세력을 의미하는 듯 싶습니다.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라고 합니다. 하늘의 전쟁에서 미가엘에게 패배하고 하늘에 있을 곳이 없기에 그들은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땅에 와서 매우 강력한 권세를 가지고 교회를 박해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삼 절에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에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머리는 무엇을 말하는지 분명하지 않습니다. 로마 제국의 어느 왕을 지칭할 수도 있고 어느 세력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머리는 세상 권력을 잡은 자가 말합니다. 그 머리가 상하였다가 회복되는 것을 통해 지지를 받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온 땅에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죽음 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히 죽었다가 살아나셨지만 여기서는 죽은 척합니다. 죽을 것 같았습니다. 죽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적 그리스도는 그렇게 그리스도의 모습을 흉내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흉내냄으로써 사 절에 용이 짐승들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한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을 현혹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야 할 찬양과 경배를 그들에게, 그 짐승들에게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누구입니까? 거짓의 아비라고 하였습니다. 누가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려 하더라 라고 합니다. 마치 자신의 영광스러운 존재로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적그리스도와 그 거짓된 권세에 속아 넘어갑니다. 이것은 마치 광고에서 과장한 효과를 보여서 제품을 샀다가 실망하였던 우리의 경험과 비슷한 듯 합니다. 사람들은 그러한 짐승의 모습에 현혹되거나 속게 됩니다. 내가 보기에 아무리 대단하고 위대해 보여도 하나님을 대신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대신할 수 있는 존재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사탄의 기적을 통해서 성도들은 미혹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 거짓입니다. 거짓 권세에 속지 말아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마흔두 달은 제한된 기간을 의미합니다. 짐승의 권세는 영원하지 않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러한 권세를 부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셨기에 가능합니다. 하지만 영원한 권세를 주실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것처럼 보이는 사탄 자신도 그러한 권세를 가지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리석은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미혹당하고 그들이 예배하고 경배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의 백성을 향한 박해도 영원히 계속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언제나 끝이 있을 것을 말합니다.
육 절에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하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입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비방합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는 어떻게 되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칠 절에 그 짐승은 성도들에게 대적해 이기며 모든 족속과 백성과 언어와 나라를 다스릴 권세를 받았습니다. 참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짐승은 성도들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하는 듯 합니다. 그런데 그 승리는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짐승의 권세가 어디서 왔는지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기에 가능한 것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영원할 것 같은 그들의 힘과 능력도 제한이 있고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백성들은 일시적인 권세에 흔들리지 말고 믿음과 인내로 끝까지 주님을 따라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실험처럼 느껴집니다. 언제나 어둠의 끝이, 어둠의 터널이 끝날지 우리는 기도합니다. 근데 그 어둠의 터널 언젠가는 끝이 납니다. 그 끝에는 빛이 들어오고 그 끝을 우리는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시련이, 시련의 기간이 지나면 영원한 최후 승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다는 이 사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팔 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이것은 마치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보호가 끝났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성도가 세상의 권력에 완전히 패배했던 것처럼 들려집니다. 그런 의미는 아닌 듯 합니다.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사람은 그 인생의 주인에 다른 것을 모시게 됩니다. 그때 이렇게 말한 듯 합니다. 누구든지 귀에 있는 자들은 들으라고 합니다. 어두운 가운데 희망 같은 내용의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십 절입니다. 사로잡힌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을 죽은 자들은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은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사로잡히기도 하고 칼에 죽기도 하며 많은 인내와 굳건한 믿음이 필요한 환난을 겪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선포이며 명령인 듯 합니다. 어쩌면 수많은 유혹과 박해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 흔들리지 않는 성도들에게 칭찬하는 듯 합니다. 마치 인내와 믿음으로 이 환난의 기간을 통과하였기에 칭찬하는 듯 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끝까지 거짓 그리스도에 속거나 가짜 권세에 굴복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한은 마치 독자들에게 그런 극심한 박해를 당해도 짐승에게 굴복하지 말고 인내와 믿음을 지킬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기 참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은 우리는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직 그분만이 권세와 능력이 세세토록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적그리스도의 그 가짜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어떠한 결과가 있는지 우리는 분명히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어둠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악의 세력은 언제나 한계가 있고 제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셨기에 우리에게도 감당할 시험을 허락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허락하여 주신 분이 주님이시라면 우리를 승리케 하실 분, 우리에게 희망을 주실 분, 우리에게 다시 일어나게 하실 분도 주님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문제, 그 문제 뒤에 계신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문제만 바라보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의 긴 터널만 바라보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끝이 있다는 것을, 마흔두 달 이후에 끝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기억함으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인내와 그 믿음으로 간절히 나아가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환난 중에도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죄 아래서 구원해 주셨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자신의 자녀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어찌 아버지께서 자녀의 고통을 모른 척 하시겠습니까? 어찌 아버지께서 우리의 아픔을 모른 척 하시겠습니까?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신데 우리가 어찌 주저하겠습니까? 다시 주님을 바라보고 이 상황 가운데 헛된 것에 우리의 눈이 팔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주님을 예배하는 눈이, 주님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이 새벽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대 가운데 믿음의 백성으로서 담대히 나아가시는 십자가의 군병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함께 말씀 놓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 고정되어서 세상과 세상의 거짓된 권세에 현혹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련과 환난 속에서 믿음과 인내를 지키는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오늘은 당회와 권사회 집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은 한 해 맡겨진 직분 잘 감당하시는 당회원들, 권사원들, 집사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지난 주일날 임직 받으신 장로님들, 권사님, 집사님을 함께 놓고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 년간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미교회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넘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셔서 그 믿음의 생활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몸이 아픈 가운데 있습니다. 수술을 회복 가운데 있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항암 치료 가운데 있습니다. 사고 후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아픔 가운데, 힘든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있는 한미교회 가족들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아버지, 그 짐승이 우리를 삼키려 하고 우리를 현혹하려고 합니다. 그 짐승의 권세에 우리가 넘어갑니다. 마치 그것이 대단한 것처럼 우리 마음이 흔들립니다. 일시적으로 보이는 것에 제한된 권세에 우리가 마음을 잊어버립니다. 마음을 빼앗깁니다. 아버지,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그것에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셔서 그들의 마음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빼앗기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아시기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빼앗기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하여 주시옵고 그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 인내하며 나아갑니다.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잘 감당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하여 주시옵소서. 삶 가운데 어찌 어려움 없겠습니까? 삶 가운데 어찌 우리를 시험되게 하는 일들이 없겠습니까? 삶 가운데 우리를 어찌 어렵게 하는 일들이 없겠습니까? 그때마다 우리가 한탄하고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오신 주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십자가 아버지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신 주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죄 아래서 구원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나아가오니 문제 가운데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긴 어둠의 터널 가운데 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끝이 있고 그 뒤에 계신 문제 뒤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오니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게 도하여 주셨고 인내하며 나아가는 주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소서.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하나님 당회와 권세와 집사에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맡겨진 귀한 직분 남은 한 해 동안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장로님 되게 도와주셨고 권사님 되게 도와주셨고 집사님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난 주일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장로님과 아버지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을 아버지 임직하였습니다. 아버지 내년부터 삼 년 동안 주님의 귀한 일을 감당할 때, 주의 몸된 길을 세워나갈 때 힘주시고 능력 주시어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힘듦이 있고 어려움이 있겠지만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믿고 끝까지 잘 감당하게 도와주셨고 우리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도와주셨고 우리 입술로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게 도와주셨고 우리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아버지 고백하는 입술 되게 도와주십소서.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십소서. 아버지 시대 가운데 십자가 군명이 되게 도와주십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힘듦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 스스로 앞두고 있습니다. 스스로 회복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항암 치료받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그 사고 후 후유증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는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회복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주신 희망을 바라보게 도와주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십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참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들에 많이 현혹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그걸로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주님을 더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 입술로 주님을 고백해야 되는데 우리가 다른 것을 사랑하고 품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헛된 권세에 흔들리지 않기 원합니다. 아버지, 고난과 박해가 우리를 찾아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며 아버지 흔들리지 않기 원합니다. 그런 굳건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요한은 말하였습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말하였습니다. 믿음과 인내가 우리 삶 가운데 끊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소망을 경험하고 체험하기 원합니다. 그 어려움 가운데, 문제 가운데 그 뒤에 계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심장을 가지고 주님께 부르짖기 원합니다. 심장이 멈추면 죽듯이 우리가 기도가 멈추면 우리가 죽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계속해서 새벽에 깨우는 자에게 도와주셨고 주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도와주셔서 세상의 어떤 것을 통하여서 도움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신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사랑 한미교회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당회와 권세와 집사를 놓고 기도하였습니다. 남은 한 해 동안 맡겨진 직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또 내년부터 삼 년 동안 아버지 사역을 감당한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을 임직하였습니다. 맡겨진 귀한 사명 잘 감당하게 도와주셨고, 우리의 힘과 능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지혜와 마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직분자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지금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미교회 가운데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있고, 수술을 회복하는 가운데 있고, 항암 치료 가운데 있고, 아버지 교통사고 후 회복하는 가운데 있고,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 먼저 주님을 떠나보냄으로써 그 마음에 위로가 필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셔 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시험 가운데 있어서 주님이 예배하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이 예배할 수 있도록, 그 입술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세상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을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이 떨어져서 세상 가운데 주님이 예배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멈추지 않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끝까지 승리하는 하나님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게 도하여 주시옵고, 전신갑주로 무장하여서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입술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